개념 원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자연수가 있잖아요. 그런데 공통으로 x가 있네요. 그러면 x는 공통으로 써줄 수 있으니까 x, 그 다음에 6을 2하고 3으로 쪼갤게요. 그리고 두 번째는 x 곱하기 9니까 3의 제곱, 그리고 x 곱하기 12는 4, 3, 12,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3이 되겠습니다. 그럼 최소 공배수는 일단 볼 때 어때요? L이라고 쓴다고 했죠? 자, 모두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다 씁니다. 그래서 x 하나씩 가지고 있으니까 그냥 x만 쓰면 되고요. 자, 여기는 네, 가장 넉넉한. 그래서 최소 공배수는 가장 빠진 거 있어도 상관없고 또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큰 거를 쓴다고 했어요. 이렇게. 그런데 얘가 180이래요. 그럼 180은 6, 3, 18에다가 10이죠. 그래서 2, 3은 6, 3 쓰고 2, 5, 10 이렇게 되니까 2의 제곱, 3의 제곱 5가 되겠네요. 그래서 빠진 거 뭐가 있나요? 네, 여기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x는 5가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가 다 5로 채워지겠죠? 자, 5로 채워졌을 때 우리가 이번에 구해야 되는 건 최대공약수. 그러면 G를 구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5입니다. 그러면 최대공약수는 모두 가지고 있는 것만 쓸 수 있죠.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거 X, 그리고 여기는 쓸 수 없고요. 그리고 3은 이 중에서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네, 3이죠. 이렇게. 그래서 5 공통으로 가지고 있고 2는 아니고 3은 3과 3의 제곱 중에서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거 3. 그래서 15가 되겠습니다.